또 만났습니다. 이에스엘 오픈컵 백팔십사 회차 준결승전 첫 번째 매치예요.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herO 김준호 선수입니다. 자, 주성욱 선수의 이 초상화 버프를 받고 있는 김준호, 오늘도 굉장히 매섭고 강력합니다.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다크 박령우 선수입니다. 예상을 할 수가 없어. 너무 잘해요. 특히나 이 두 선수 만날 때마다 명경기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며칠 전에 펼쳐졌던 칠 전 사 선승제 경기도 와, 이거 진짜 푸저전 너무 재밌다. 이 시-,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런 평가들을 해왔거든요. 자, 오늘 이 두 선수 또 한 번의 명경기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만날 때마다 명경기가 만들어지긴 합니다. 항상 새로워요. 빌드도 다양하게 꾸리고 있고, 누가 또 변수 주면서 약간의 변수로 경기를 가져갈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김준호. 오, 자, 김준호 선수가 투관문 인공제어소를 준비합니다. 이거 굉장히 좀 특이한 빌드거든요, 또. 어, 원래는 원관문 뒷마당, 그냥, 아니, 뒷마당이래. 원관문 앞마, 이 앞마당 멀티 가져가고, 그 다음에 인공제어소 준비하면서 그냥 무난한 빌드를 꾸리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애초에 지금 빌드 자체가 초반 투관문 인공제어소란 말이죠. 자, 그리고 앞마당 멀티를 가져갈지 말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사도 두 기를 먼저 찍었고, 자, 그 다음에 차원 관문 업그레이드까지 자, 시간 증폭 활용해서 사도를 좀 더 빠르게 보유하겠다는 생각이고, 어, 이거는 그러면, 야, 이거는 그렇다면 결국에는 초반부터 좀 사도를 이용해서 병력을 잡아주겠다, 그런 생각이거든요. 어, 사도 두 기. 뒤쪽에 추가 사도까지 나오면서 총 네 기의 사도가 강한 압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사사도. 오, 자, 사도 계속 계속. 자, 저글링을 자, 초반에 좀 많이 찍게 만들기는 했거든요. 그러니까 초반 투관문이라는 걸, 오, 자, 이거는 잠깐 컨트롤 실수 때문에 부속 건물 때렸어요. 자, 오, 안쪽 일벌레 세 개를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입구 쪽을 막아놓고 있는 상황. 자, 지금 중간에 약간 화면이 끊기는 상황이 있었는데 시청자 한 분이 또 어그로를 끌고 있어서 벤치느라고 약간 화면이 좀 끊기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글링과 지금 추가 바퀴 괴멸충으로 이거는 오히려 역풍 맞으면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 사사도로 강하게 압박을 넣어준 이후에 박령우 선수도 아, 이거 나도 병력을 짜내야 되겠다. 사사도 그냥 무난하게 맞고 나서 추가 병력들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거는 마찬가지로 입구 뚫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자, 막을 수 있을까요? 막을 수 있을까요? 탐사정까지 동원하고 있고 저글링 바퀴 괴멸충. 아, 이거 어렵겠는데요. 어렵겠는데요. 김준호. 자, 보호막 충전소가 지어지고 있고 암흑성소가 좀 있으면 완성돼서 암흑기사가 나올 수 있는데, 아, 자, 관문이 없어요. 암흑성소가 완성돼서 암흑기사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지지. 박령우 선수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김준호 선수와 박령우 선수, 박령우 선수와 김준호 선수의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히어로 김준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드래곤 카이즈 게이밍 다크 박령우. 자, 오늘도 또령우 또 준호 재밌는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초반 투관문 원 인공제어소, 그 다음에 사사도로 일단 초반에 좀 피해를 주겠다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했으나 오히려 박령우 선수에게 역풍 맞으면서 경기를 내줬어요. 자, 자, 관문, 앞마당. 일단 서로 이번에는 좀 무난한 빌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관문과 인공제어소 올라가고 있고요. 이번에는 그냥 무난무난해요. 김준호 선수의 <laughs> 탐사정이 약간 도발하듯이 안쪽으로 맴돌고 있거든요. 이거 막 일벌레가 한 번은 때리고 싶게 만들, 만드는 김준호 선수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좀 뒤쪽에 가서 계속 미네랄 필드 방해하는데 일부러 지금 <laughs> 안쪽에 들어가서 마치 본인이 일벌레인 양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주관문 준비되고 있고 그냥 무난하게 앞마당 멀티를 선택하고 있는 김준호. 자, 탐사정을 이용해서 서치까지 꾸준히 이어가고 있거든요. 이 세 번째 부화장의 존재를 확인하려고 끝까지 정찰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사촉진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타이밍까지는 웬만한 뭐 서치를 보낼 수도 있긴 한데 이거 잡혀요. 잡혀요. 아. 네, 첫 사도가 일단 안쪽으로. 박령우 선수가 초반부터 어찌됐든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려는 선택을 좀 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타이밍이 조금 늦어지는 부분들이 있기는 했는데 그래도 앞마당 멀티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일단은 가져가긴 가져갔거든요. 어영구영. 아, 사도. 아, 저글링은 안쪽에서 일단은 김준호 선수의 빌드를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저글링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일단 우주관문의 존재까지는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이후에는 예언자. 와, 근데 일벌레가 약간 데미지를 받았어요. 결국에는. 아, 저글링 안쪽으로 안쪽으로. 오!
자, 박령우 선수의 소수의 저글링도 탐사정을 조금은 줄여주는데 성공을 하긴 했습니다만 본인이 받은 피해도 만만치 않게 크거든요. 일을 하지 못한 일벌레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자원적인 타격을 아예 안 받지는 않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글링. 자, 센터 쪽에서의 사도 서로의 교환이 좀 있어요. 자, 안쪽으로 오, 자, 일벌레를 계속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김준호! 오! 자, 은근히 지금 일벌레가 조금씩 잡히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탐예언자가 계속 움직입니다. 언제든 들어가서 피해를 줄 수 있다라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 입장에서도 의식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 삼예언자는. 아, 사사도, 아, 사예언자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를 쉬지 않고 끝까지 찍어주고 있는 김준호 선수고, 결국에는 예언자를 계속 이 정도로 찍으면 인프라 타이밍이 약간 늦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저글링을 계속 상대방의 트리플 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박령우 선수도 김준호 선수가 시야를 조금 뒤쪽으로 돌리게 만들기 위해서 예언자가 계속 견제하는 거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저글링을 센터 쪽에서 움직였던 거거든요. 자, 이어서 오사도. 그러니까 연속 콤보로 계속 공격 들어가니까 지금 박령우 선수도 완벽한 수비를 여러 차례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되고 있거든요. 어... 자, 그래도 일벌레가 이상 많이 잡히진 않았습니다. 오사도가 들어간 것 치고는 많이 잡지는 못했는데 은근히 지금 계속 계속 예언자가 데미지를 주고 있어요. 아, 좀 잊을만 하면 예언자가 가서 일벌레를 잡아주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여의치가 않습니다. 계속. 좀 잘 막았다 싶으면 와서 예언자가 때려요. 와, 사도. 아니, 이거 연속 콤보로 지금 몇 번째 들어가는 겁니까? 앞마당 쪽에 또 한 번의 자원마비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많지 않은 병력이지만 내려갑니다. 이게 근데 타이밍이 계속 들어가는 공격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일벌레를 꾸준히 잡아주고 있다 보니까 아, 내가 소수의 병력이지만 어차피 박령우는 지금 타이밍에 일벌레 찍을 거다. 일벌레 찍고 지금은 뭐 최적화를 맞춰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병력이 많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내려간 겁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적중했어요. 네 번째 멀티 준비하고 있던 부화장이 취소당했고, 자, 삼 예언자와 추적자 사도가 강하게 압박을 넣어주고 있는 상황. 자, 뒤쪽에 정지장 소물도 있거든요. 자, 계속 계속 정지장 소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예언자라 생각보다 많아요. 어, 어우. 야, 추적자 계속 쌓여가고 있고. 아니, 수정탑까지 센터 쪽에 준비한다는 거는 이거 진짜 한 번 더 병력 짜내가지고 강하게 몰아쳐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어, 추가 추적자. 와, 지금 칠 관문에서 나오는 추적자가 계속 계속 합류하고 있습니다. 점멸 연구도 완료되어 있고 공일업도 완료되어 있거든요. 정지장 썸을 지지! 김준호, 박령우 선수에게 두 번째 세트 완벽한 프로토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일 대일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백팔십사 회차 현재 세미파이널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드래곤 카이지 게이밍 herO 김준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드래곤 카이지 게이밍 Dark 박령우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일, 양 선수 동점인 가운데 이번 경기의 승자가 오늘 결승 진출에 성공하게 돼요. 혹시 지금도 아까 뭐 채팅창 보니까 마이크가 좀 끊기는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지금도 혹시 끊기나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좀 불편한 사항 있으시면 말씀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분의 delay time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원활한 소통은 좀 힘들 수 있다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그 소중한 의견들 하나하나 모두 다 반영할 수 있도록 아까 말씀하시는 중간중간에 세팅값도 말씀하신 걸 한번 확인해 보긴 했거든요. 근데 뭐 딱히 문제가 있었던 상황은 없어서 혹시 지금도 마이크가 좀 끊기는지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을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김준호 선수의 탐사정이 좀 빠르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박령우 선수의 앞마당 쪽에 멀티를 펼치지 못하게 방해를 해줬고, 김준호 선수도 딱히 다른 빌드를 꾸리고 있진 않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앞마당 멀티, 그리고 인공제어소. 이번에도 우주관문으로 플레이할 확률이 상당히 높기는 해요. 다만 전장이 드래곤 스케일스라 저글링과 여왕 끌고 와서 트리플 공략을 해버리면 막기가 상당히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관보다 오히려 그냥 황혼후에 공명파열포 사도하는 경우들도 있었고, 아니면 그냥 로봇공학 시설 준비해서 분열기 체제를 갖추는 경우에 이 경기들도 있었거든요. 김준호 선수는 그래도 일단은 또 한 번의 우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저그 선수들이 은근히 동선이 짧은 전장에서는 여왕과 저글링을 동원한 트리플 공략을 자주 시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날려버리면 프로토스의 멀티 타이밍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늦어지기 때문에 최적화 다 무너지고 오히려 이 견제 병력이 별다른 활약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오히려 더 많았었거든요. 저그가 일단 프로토스전에서 일벌레 최적화를 트리플까지만 빠르게 완성을 시킨다면 이후에 물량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상당히 앞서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는 저그가 일꾼을 잡히지 않으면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언자나 사도에 의해서 일벌레가 뭐 한 세 기 이하로 잡힌다. 예언자 사도가 왔음에도 뭐 최소 다섯 기 이하로 수비를 해낸다고 하면 저그가 오히려 승률이 훨씬 좋은 상황들이 요즘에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언자. 자, 트리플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는 김준호 선수입니다. 오, 자, 이번에도 일벌레 세 개를 잡았어요. 자, 심시티가, 심시티가! 오! 자, 아슬아슬하게 입구를 막아내는 데까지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세 번째 멀티를 준비하고 사도는 여전히 앞에서 마중 나와서 저글링을 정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와, 이거 근데 배짱이 너무 대, 이 두둑한 게 뭐냐면 원래 이 타이밍에 사도가 이런 식으로 움직임 잘 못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잡히기 때문에 잘 안 가져가고 오히려 뒤쪽으로 저글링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까 트리플 쪽에서 대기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김준호의 사도는 일단 가만히 있질 않아요. 계속 들어가고 일벌레 잡을 수 있으면 또 잡아줍니다. 자, 두 기 또 잡아주고, 오, 세 기, 오, 자, 토탈 여섯 기. 야, 또 잡아줬어요. 박령우 선수가 수비하기 위해서 여왕과 포자촉수 뭐 이렇게 다 대비를 해놓고 저글링까지 동원해서 뭐 사도의 견제에서도 자유로워지려고 하는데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가만히 있질 않아요. 어, 삼사도.
그리고 삼 예언자와 삼 사도가 계속 주위를 맴돌고, 아니 이거 지금 세 방향에서 계속 공격 들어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프로토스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리듬을 타야 됩니다. 이게 지금 세 방향으로 들어가는 공격이라 한쪽 들어가고 두 번째 들어가고 다 모두 다 컨트롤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진짜 컨트롤에 집중해서 세 방향 견제가 완벽하게 통한다라고 하면 일꾼 열 개 이상은 진짜 무조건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손이 꼬이면 안 돼요. 무조건 김준호 선수도 손이 꼬이면 안 되는 상황이고, 자, 저글링. 어, 자, 보호막 선수도 제거를 합니다. 추적자가 좀 잡히기는 했습니다만 초반이고 그렇게 많은 추적자가 잡혔던 건 아니에요. 어, 예언자, 자, 끝까지 쫓아가서 나머지 저글링을 거의 다 정리합니다. 어, 자, 저글링 거의 다 정리당했고, 자, 삼 예언자가 여전히 계속 주위를 맴돕니다. 자, 관문, 로봇공학 시설, 여전히 삼 예언자는 계속 주위를 맴돌고 있고요. 자, 추가 저글링을 찍으면서 오히려 박령우 선수가 부화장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리고 있거든요. 번식지 타이밍보다 부화장을 지금 칠 부화장까지 늘린 것 같은데? 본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여섯 개네요. 야, 부화장을 엄청나게 늘리면서 번식지가 이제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육 부화장 올리고 나서 번식지를 올린 거라 테크 자체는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거 저글링 여기에서 예언자에 다 녹으면, 아니 추적자 잡는 것보다 저글링이 녹는 게 더 빠르거든요. 지금 저글링을 꽤 많이 던졌어요. 김준호 선수가 이번에도 칠 관문이기 때문에 추적자 계속 보유하면서 저글링과 함께 교전을 펼치게 되면 무조건 이득 싸움은, 이득 보는 싸움은 이거 김준호 선수가 이득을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지금 김, 박령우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건 뭐냐면 본인이 육 배, 육 부화장을 빠르게 준비했고 펌핑 계속하면서 저글링 미네랄 남지 않은 상태로 계속 찍으면 추적자와의 교전에서 내가 오히려 더 나은 싸움 할 수 있다. 나은 소모전을 할 수 있다라는 계산인 겁니다. 저글링 계속 던지려고 할 거니까. 와, 근데 일벌레 여섯 기, 아홉 기. 어, 자, 그래도 어, 추적자! 자, 이거 방심하면 진짜 순간 끝납니다. 아니 지금 생각보다 근데 김준호 선수 추적자를 많이 잃고 있어요.
자, 사 예언자. 이러면 그냥 거신 찍어서 지금 투거신 이후에 사거신 타이밍 노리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안쪽으로 파고 들려고 합니다. 자, 지형 잡고, 자, 손해보는 싸움이 아닌 무조건 일자로 만들어 놓고 이득 거두는 싸움을 해야 돼요. 김준호 선수도. 아, 예언자. 아니, 지금 사예언자가 펄서광선 많아도 은근히 좀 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박령우 선수가 계속 저글링을 고집한다면 이거 사거신 타이밍에 순식간에 밀려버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벼르고 있는 거예요. 어, 계속 때려봐. 아, 때려봐. 나를 자극해봐. 내가 한 방에 끝내줄 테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본진 쪽에 광전사 던지기. 자, 그리고 저글링을 뒤쪽으로 빼게 만들면, 자, 사거신 보유하고 진출 타이밍을 잡았을 때 바퀴의 병력이 어느 정도 쌓이느냐가 중요해 보이거든요. 자, 투거신 나오게 되면 사거신 타이밍이 김준호 선수의 타이밍이 될 겁니다. 어... 아, 저글링, 아, 저글링 녹아요. 저글링 녹아요. 지금 멀티는 많아도 일꾼 자체가 많은 건 아니라서 박령우 선수도 어, 그렇게 지금 병력을 던지고 이럴 상황이 아니거든요. 자, 앞뒤로 저글링. 자, 순식간에 덮쳐보는데 바퀴만 피해서 싸우면 됩니다. 자, 사거신이, 아니, 사거신이 잘 안 잡히는데요, 지금. 아, 밀려요, 밀려요, 박령우. 어, 여기까지 치고 왔습니다. 이러면 지지 나올 것 같은데요. 못 버틸 것 같은데요. 지지 나오나요? 지지 나오나요? 아, 사거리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지! 김준호 선수가 박령우 선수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고 결승 진출에 성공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거신이 진짜 좀 이게 그 자, 잠수함 패치가 됐나봐. 확실히 길어 보이긴 해. 그쵸? 평소보다 어, 평소보다 지금 확실히 길어 보이긴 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여기에서 쏘잖아, 지금. 여기에서 쏘는 게 그러니까 일반 화면으로 봤을 때 일반 화면으로 지금 이게 일반 화면이거든요. 이게 <laughs> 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뭐 화면 절반을 야 절반 이상이 나가지는 것 같은데 이게 일반 화면이거든요 지금. 제가 땡긴 화면이 아닙니다. 이거 일반 화면입니다. 어 근데 아니 진짜 좀 길어진 것 같긴 해요 확실히. 감사한 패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로.